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지수가 계속적으로 하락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 속에서 움직임 보여줬던 종목들, 앤트박 관심종목으로 계속적으로 설명드리는 종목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앤아이입니다. 유앤아이는 앤트박이 11월 24일 날 2020년도 요 자리에 설명을 드리고 뭐 긴 행보를 했습니다. 1년 정도 행보를 하다가 오늘 출발을 하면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줬었는데요. 뭐 이런 것들 이제 출발 자리 전에 이제 이런 움직임 나왔을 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움직임으로 오늘 상한가를 다시 한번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조금 위험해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이 자리가 아무래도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제 내일 또 갭상승을 해서 이 앞쪽 매물대 3만원대까지 이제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한번 좀 길게 올렸다가 음봉이 길게 떨어질 확률이 더 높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19,000원 정도 찍고 쭉 빠졌다가 다시 한번 올리는 흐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강력하게 이제 물량을 앞쪽 소화를 하면서 한번 좀 다시 한번 올리려고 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내일 흐름에서 이제 3만원대 이 앞쪽 매물대를 바로 소화해주는 2만원대까지 소화해주는 움직임이 아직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21,000원대 기준으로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내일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이 가격대, 이 박스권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움직임이 한번 나오면서 긴 거래량과 함께 음봉이 터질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오늘 강력하게 올리는 흐름이 다시 한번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지면서 쭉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흐름도 여기서 소화해주는 움직임이 나올지 아니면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지, 그런 것들은 이제 세력들이 파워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한데요. 지금 엄청난 흐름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매물을 소화해주면서 2만원대까지 안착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 흐름을 한번 좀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겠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봉이 이렇게 길어지면 위험합니다. 이렇게 길어지면은 위험한 시기가 좀 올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이런 자리에서 따라 들어가는 매매 하지 마시고요. 주요 타점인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하셔가지고 항상 올라가는 흐름 노리셔야 된다. 그리고 코이즈 같은 경우는 오늘 상한가를 또 갔어요. 이런 것도 코이즈도 지금 보시면 이런 자리에서 설명을 드렸고 올라가는 흐름이 많이 나왔고요. 지금 이제 코이즈도 여기서 만원대 넘어가는 흐름에서 이제 이렇게 긴 양봉이 나오면 위험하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봉이 길어졌지 않습니까? 그럼 내일 이런 움직임이 유앤아이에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뭐 위로 어떻게 올라가면서 시작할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위쪽에서 따라 들어가시거나 이런 매매를 하시는 건 좀 위험할 수 있고요. 지금 오늘 뭐 여기 이제 61선 기준으로 상한가를 보내주면서 움직임이 나오긴 했는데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다시 한번 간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앞쪽 매물대 한번 또 소화를 해주면서 물량을 정리하는 그런 패턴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뭐 움직일 수는 있지만 여기서 맞고 또 빠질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은 지금 자리에서는 따라 들어가신 매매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코이즈나 뭐 유앤아이가 코이즈처럼 흘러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이제 경고되고 이제 뭐 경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 또 정지가 한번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인데 NHN벅스입니다. 이것도 앤트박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것도 2021년 9월달, 작년 9월달에 설명을 드렸네요. 출발 전에 보시면은 출발 전 자리가 이렇게 보시면 이 자리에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한번 손절가를 이탈시키고 나서 큰 그림에서 손절가를 한번 이탈시키고 다시 한번 올려주는 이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한번 내리면 여기 가격대에 탑승했던 개미들이 많이 좀 털리는 흐름이 나오죠. 손절가를 주요 가격대를 흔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다시 올라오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것들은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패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런 움직임 속에서 엄청난 상승을 한번 보여줬고요. 또 다시 한번 내려왔었는데 지금 121선 이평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상한가를 가면서 올라가는 움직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싸이월드 관련 이슈죠. 이슈로 지금 이제 싸이월드가 내일 이제 어플리케이션에 등록이 된다. 앱스토어에 등록이 된다. 이래서 이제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 이제 NHN벅스는 싸이월드와 연계해서 음원 시스템을 제공하기로 계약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뉴스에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보여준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 이제 진입을 한다는 거는 조금 위험한 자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제 물량을 소화한 그런 거래량 흐름은 아니지만은 올라갔다가 큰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또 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에서 움직임을 잡고 올라가는 걸 한번 베팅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잡는 것보다 이제 올라가서 여기 위에서 움직임 보여주고 다시 한번 돌파해서 안착하는 움직임 나올 때 이 위에서 잡는 게 좋고요. 지금 자리에서 잡아보신다 하면 여기에서 올라가는 흐름들 이 전고까지만 노리시는 게 좀 안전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17,000원이나 20,000원대 부근, 20,000원대 부근 요까지만 노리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한 흐름으로 이렇게 상방 노리고 있고요. 그 위로 넘어간다 하면 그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자리가 나올 때 위에서 다시 한번 잡으시면 되고, 지금 자리에서 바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쭉 간다 이렇게 되기는 조금 힘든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신고가를 달성을 해서 지금 찍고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에 올린다 하면 17,900원, 18,000원 부근에서 20,000원 사이에 이렇게 매물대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린다 해도 고까지 밖에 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잘 체크를 해보시면 대응을 하시고요. 이런 거 꼭 매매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11,300원 이런 가격대에 손절가 잡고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뭐 내려올 수 있지만 이 자리까지는 한번 터치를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켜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삼화네트웍스입니다. 삼화네트웍스 이런 것들 뭐 엄청나게 많이 올랐었죠. 이제 삼화네트웍스도 보시면 2020년도 12월 달에 요때 설명을 드리고 움직임 찍고 바로 엄청나게 올랐다가 눌러주는 움직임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다시 한번 이 가격대를 지켜주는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는데 고점에서 이런 가격대 지켜주고 있다. 2600원대. 그리고 위에는 보시면은 한 요 정도네요. 뭐 4,400원 정도, 4,400원, 4,300원 요 정도 자리에 있는데 지금 보시면 우상향 패턴을 다시 한번 만들면서 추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일 시작을 하면 3,800원 정도 올라가는 흐름에서 시작을 하면 4,000원대까지 한번 노릴 수 있는 단기적인 흐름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3,800원 넘어가는 움직임 속에서 4,100원이나 4,300원 사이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여기까지 튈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셔야 되고, 손절가는 21선 3,400원 정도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3,400원 정도 부근에 손절가 잡고 대응해 보실 분들은 위쪽 가격대 짧게 이렇게 10%, 20% 범위 내에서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컴퍼니케이입니다. 컴퍼니케이가 오늘 뭐 하락장에도 지지를 보여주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 이제 올려놓고 눌러주고 21선 지지받으면서 올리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올려놓고 이렇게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다. 그래서 뭐 짧게 보면은 한 10,200원 정도 이런 10,000원대까지 보여지고, 좀 길게 본다 하면 12,000원대 이렇게까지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타점은 이것도 똑같이 여기 2월 1일이네요. 요 자리였고요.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나오면서 한번 100% 넘게 갔다 왔고, 다시 한번 여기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하고 나간 게 아니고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언제든지 신고가 18,850원 이런 것들 뚫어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컴퍼니케이 이것도 올리면서 손절가를 뭐 짧게 잡으실 분들은 8,150원이나 아니면 뭐 이 정도 잡으시고 대응을 해보시면 괜찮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 계속적으로 지지를 해주고 있죠. 8,150원 부근대를. 그래서 이 자리 안 깨지면서 21선 타고 올라가면 짧게 10,000원대, 좀 길게 보신다면 신고가까지 갈 수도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지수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지 근데 같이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수가 안 받쳐주면 지금 단기적으로 지지는 해주면서 올릴 수 있지만 짧게 저항대 맞고 빠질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같은 흐름에서 테마나 지수 흐름이나 이런 것도 다 같이 분석해 보시면서 대응을 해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 종목이 윈텍입니다. 윈텍도 지금 흐름이 지지를 보여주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2,700원, 600원대에서 지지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윈텍 같은 경우도 지금 말씀드린 날이 9월달에 여기서 말씀드리고 한번 3,100원 찍고 눌러줬다가 또 다시 한번 갔다가 또 눌러주고 올라가는 흐름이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려주는 추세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고점이 약간 낮아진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올린다 하면 여기까지 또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고, 짧게 한 2650원이 이탈을 하면 좀 단기적인 흐름으로 하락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테마도 괜찮고 좋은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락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지수가 계속적으로 하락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일수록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고 현금 비중 늘리셨다가 다음 반등장이 나오는 흐름 보여주었을 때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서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